네, 이렇게 저희가 신나게 이제 세 곡을 달려봤는데 정말 진짜 오랜만에 불러보는 노래였습니다.
네.
네네.
Moonlight. 여러분들 이 노래 할 줄 알고 있었나요? 그렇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
예. 또 나름 또 이 친구도 상위권에 있는 친구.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다시 듣고 싶은 노래 순위 상위권에.
저는 이 노래를 오랜만에 들으니까 주문을 외우는 노래 같아요.
네. 어떤데?
Moonlight 너에게 간 길을 비춰라, 길을 비추라고 하면서 주문을 외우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이 노래 부를 때마다
네네네. 바로 다음 노래 또 있네요. 춤을 왜 내게
너에게 가는 길을 비춰라 달려가 안을 수 있게 하는데 뭔가 주문을 외우는 노래 같은 느낌이 들면서
두 개가
그렇습니다.
죄송하지만 뭔 소리죠?
그러니까 저만 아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그냥 웃겨서
그냥
그냥 헛소리 했다 해요.
뭔가 Moonlight Moonlight 너에게 가는 길을 비춰라, 이 비춰라가 뭔가 주문 외우는 것 같지 않아요?
그냥 헛소리. 헛소리 했어, 헛소리.
아, 약간
주문을 외우는 가사 같이.
네, 명령어 같은 그런 거잖아요.
예, 명령어 같은 네.
저희 애니메이션 저희가 좀 이해를 한번 해보십시오.
애니메이션, 네.
네네네.
에이, 인피니트 에이.
네.
예.
어쨌든 제가 이제 너무 좋았습니다. Moonlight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딱 그 처음 듣는 반응, 정말 그 함성 소리가 와, 진짜 얘네들이 뭐 하나 싶을 거예요.
맞아요.
왜 저기 보면서 이러고 <laughs> 왜 여기 보면서 이게 자연스럽게 나온 겁니다,
제가 귀 보면서 하면서.
이게 우리가 사실 연습을 한 게 아닌데 우현 씨가 이렇게만 하면 우리 다 이렇게 보고
저희가. 맞아.
이상하게 따라가게 돼.
우현이를 따라가게 돼요.
제가 연습실에서 야, 저 뭐야?
약간.
너가 주문을 거네.
네, 이게 자연스러운
<laughs> 하고 제가 그다가 이거 했는데 다 손 여기 오더라고요.
근데
다들 다 같이
왜?
<laughs>
진짜 처음에는 그냥 하는 거 냅두고 바라만 보다가 어느샌가 다들 저거 뭐야 이러고.
정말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합니다. 저를 자꾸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예.
당연하죠.
네,
달려가.
네.
사실상 이 노래 도입부는 우현 씨가 만들었다고 봐도.
감사합니다. 자, 내일은 또 새로운 걸로 제가 준비해 보도록
알겠습니다.
아, 네.
이제 저희가
네.
네.
오늘 공연하고 내일도 이제 두 번째 공연, 마지막 공연이 있는데 오늘 공연 이제 마지막 한 곡 남았습니다.
네네.
네.
맞습니다. 진짜 시간이
어느덧 열심히
네네.
벌써 2시간 했어.
공연을 하다 보니까
3시간 했네, 3시간.
3시간 했어?
벌써 3시간이 지났어요.
근데 약간 여러분들도 그 A가 그냥 형식상 나오는 것 같아. <laughs> 그러니까 아, 에, 에, 에 이게 아니라 에,
그렇죠.
가라!
에.
자, 그러면 형식상 마지막이니까 동우 씨가 간단하게 한번 해주세요.
그럴까요? 여러분들 2012년도에 시작해가지고 2012년도에 12월 작년 <laughs>
괜찮아요? 괜찮아요? 괜찮아요?
여보세요?
네.
아니, 방금 동우 씨가 moonlight 불러서 그래요.
아, 몰라.
이게 주문이에요.
몰라. 어쩐지.
Moonlight 너에게 가는 길을 비춰라.
네, 어쩐지 주시더라고요.
네, 자, 계속해.
24년도에 작년 12월부터 시작해가지고 대장정의 아시아 투어를 걸쳐서 이번 또 앙코르까지 여러분들 사랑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. 네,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마찬가지지만 이 비를 뚫고 와주신 인스피릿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공연장 네. 최고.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 인스피릿과 인피니트의 만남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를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. 사랑해요, 여러분. 사랑해! 사랑해! 고맙습니다. 집에 가실 때 아시죠? 오늘 또 비 맞으신 분도 계실 테니까 샤워 열심히 하시고.
지금 안 가.
그러니까
왜 갑자기 보내요?
왠지 보내야 될 것 같아가지고. 네, 여러분, 그럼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잠깐, 잠깐 인사드리겠습니다. 잠깐만.
네.
네.
네. 자, 그럼 제목을 말해줘야지. 자, 다음 노래는 Find Me입니다.
네네.
자, 주세요.